자, 이런 식이에요. 아마 여러분들 연습이 돼 있겠지만, 자, 이걸 안으로 접어요. 그 다음에 얘를 바깥으로 접어요. 그 다음에 요 점선이 다시 또 안으로 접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을 바깥으로 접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최종적으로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이 이거거든. 근데 눈에 보이는 건 눈에 들어오는데 요 뒷면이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 알 수가 없어. 그래서 어떤 친구들은 이거를 거울처럼 반전을 시켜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요걸 그려가지고 이걸 찾으려고 한단 말이야. 그렇게 찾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제일 종이접기를 풀 때 중요한 건 최종적으로는 앞면만 보여줘. 그런데 우리는 이거의 뒷면을 찾아야 돼. 그러니까 뒷면을 이렇게 엎어놓고 그려야지 라고 다가가지 마세요. 그러니까 해설은 그렇게 나와, 대부분의 문제집들이. 그런데 그걸 해설로 그리다 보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풀 수가 없단 말이지. 헷갈려가지고 더 헷갈려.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푸냐, 이거를 내가 응? 여러분들 눈으로 투시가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걸 투시한다고 생각하고 이 요쪽 모양의 쉐입에 맞춰서 라인을 그어서 푸는 거야. 그리고 라인을 그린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더 헷갈릴 거야. 그러니까 저는 라인을 그린다는 느낌이 아니라 거기 있는 파티클을 활용하는 거야. 거기 있는 파티클, 삼각형이면 삼각형, 사각형이면 사각형이 어디에 존재하냐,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거든요. 정리하자면 저는 어떻게 푸냐. 자, 우선 뒤에서 내가 지금 앞을 보고 있는데 이 뒤가 어떻게 생겨먹었는지 그거를 그리지 말고 이거를 내가 그냥 투시해가지고 라인이 어떻게 그려졌나라는 걸 찾는 방법으로 문제에 들어가는 거야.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여기 있는 파티클들을 이제 하나하나 확인해가지고 보기해가지고 소거해서 문제를 풀 거야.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건 라스트 파티클. 마지막 파티클이 문제를 풀 때 아주 중요한 요소가 돼. 이게 뭐냐면 시험장에 실제로 갔을 때는 그나마 여러분들이 시간을 줄일 수 있는 팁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기본 문제 풀면서 조금씩 조금씩 어려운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자, 보도록 합시다. 자, 이놈이 안으로 접는 거고 이게 바깥으로 접는 거야. 자, 그럼 이거 안으로 접었어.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이걸 바깥으로 뒤로 접었어. 그럼 이렇게 되겠지? 뒤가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 그 다음에 얘를 또 안으로 접었어. 그 다음에 마지막에 얘를 바깥으로 접었어요. 항상 시험장에 가면 마지막에 바깥으로 접어요. 자, 이 문제는 사실 너무 쉬운 문제인데 여러분들 다 보고 있죠? 이거 다 맞출 수 있는 아주 쉬운 문제인데 저는 이렇게 풀 거예요. 만약에 이 문제가 그대로 나왔다. 자, 잘은 모르겠는데 라스트 파티클 뭐야? 요거지. 마지막에 얘가 뒤로 넘어가잖아. 그러면 잘은 모르겠지만 여기 있는 이 직각삼각형 하나하고 여기 있는 사다리꼴은 무조건 존재하겠지, 뒤에. 안 존재할 수 있어? 아니잖아. 그러니까 뒤에 뭐가 있든지 간에 <clears throat> 이놈이 뒤로 넘어가게 되면 여기 있는 삼각형과 이 사다리꼴은 있어야 돼. 그러면 그게 있는 보기가 답일 거 아니야. 이거 삼각형이 없지.
이거 삼각형 없어. 그지? 그 다음에 이거 삼각형 있어 없어? 요 삼각형 없지? 안 돼. 이것도 삼각형 없어. 근데 위에 있잖아. 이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이 사다리꼴이 없어. 그지? 그러니까 이거 안 돼. 그러면 삼각형과 사다리꼴 요거 요거 있고 삼각형과 사다리꼴이 있는데 당연히 이게 뒤로 올라가니까 사다리꼴이 어디? 이 하늘을 찌르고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어차피 정답은 4번이야. 그죠? 이건 너무 쉬운 문제예요. 제가 연습 웜업 차원으로 드린 거야. 그러니까 물론 정석대로 푸겠지만 아, 우선 제일 중요한 키가 뭐다? 라스트 파티클. 자, 마지막을 출제자가 마지막을 안으로 안 접는다고. 왜 안으로 접으면 문제가 되게 시덥지 않아져. 너무 쉬워진다고. 그러니까 항상 마지막을 뒤로 접어. 그러니까 뒤로 접는 파티클 두 개가 여기 존재하냐 존재하지 않냐 그것만 봐도 답을 찾을 수 있어. 자, 그럼 이제 정석대로 들어가 볼게요. 잘 보세요. 자, 우선 첫 번째 안으로 접었어. 어? 안으로 접은 건 그냥 날리는 거야. 자, 우린 뒷면만 생각하자고. 우린 투시법으로 여러분들이 다 눈으로 이제 투시해가지고 뒷면을 보는 거야. 그러면은 이거 날아가. 그지? 안으로 접었으니까 그냥 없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뒤로 접는 거 잘 봐. 뒤로 접을 때는 저처럼 푸세요. 자, 얘를 뒤로 접었어? 그러면 야, 요 포인트 포인트 잘 잡아. 포인트를 잡고 요 포인트 이렇게 라인이 그어지고 이놈이 뒤로 넘어간다고. 그럼 뒤로 넘어가는 건 뭐야? 요 삼각형하고 이 사다리꼴이 뒤로 넘어가. 어떤 친구 이거 해놓고도 모르겠어. 모를 게 아니라고. 파티클이 이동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있는 파티클, 여기 있는 삼각형이 일로 이동하겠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사다리꼴 어떻게 돼? 일로 이동할 거 아니야. 자, 이놈이 일로 이동한 거야. 그럼 이제 더 이상 생각할 거 없지. 그럼 이거 이제 지우는 거야. 자, 정리하면 안으로 접는 건 그냥 안으로 접어. 그냥 날려. 바깥으로 접는 건 이 라인을 홍기찬 어떻게 풀었어? 여기다 그대로 그어. 그 다음 여기 있는 조각조각의 이동. 끝. 다시, 그러니까 안으로 접는 건 날려. 바깥으로 접는 건 여기 있는 라인을 그대로 이동시키고 파티클 파티클 이동 끝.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럼 이제 한 단계 넘어왔어. <clears throat> 그지? 잘 따라와요. 되게 쉬워. 그 다음 걸로 넘어갑시다. 물론 이거 쉽겠지만 그러면 이번엔 자 봐봐. 요런 걸 또 멋대로 막 그리면 그림이 이상해져. 여기 봐봐. 반반이잖아. 반반. 응? 그럼 여기 반 정도 이렇게 찍어. 그 다음 여기 있는 파티클 요 정도야. 그럼 이렇게 라인이 그어져. 그지? 그 다음 이건 안으로 접는 거니까 그냥 날리는 거야. 날아갔어. 그 다음에 맨 마지막은 뭐야? 여기 봐봐. 반반 정도 되잖아. 시험장에 가서 뭐 여러분들 출제자가 여러분들 골탕 먹이려고 무슨 막 이런 식으로 안 그어, 안 잘라. 그러니까 출제자들도 아, 이런 식의 라인을 왜 그 사람들 배운 사람이 낸다고. 그러니까 시험장에 가가지고 이상하게 보지 말고 라인을 그냥 멋대로 그리지 마세요. 그러면 요게 요 중간 정도 라인이니까 반반 정도 이 정도 되잖아. 요쪽 라인으로. 이쪽 라인으로 이제 얘가 올라가는 거야. 그러면 이쪽에는 여기 있는 파티클 이놈이 올라가잖아. 여기 있는 이 삼각형. 이 삼각형이 그 라인 그대로 넘어가게 되니까 실제로 보면 이렇게 잘리겠지? 이렇게? 자, 그러면 이게 올라간 건 뭐예요? 요 삼각형 하나하고 이 사다리꼴 하나가 올라가니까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서 이 라인이 지워지는 거야. 자, 그러면 파티클. 그러면 여기 있는 다시 자, 색칠을 한번 해볼게. 형광펜으로 보면 이놈이란 말이야. 요놈.
자, 이게 살았어. 이제 우리가 이게 뒷면에 보이는 놈이야. 그러면 이거를 찾을 때 홍기찬은 어떻게 찾냐면, 자, 여기 삼각형 보자. 펜으로 돌아가서, 자, 여기 삼각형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사다리꼴 여기 있어. 그 다음에 뭐야? 평행사변형 하나하고 여기 조그마한 사다리꼴 하나. 그러니까 평행사변형 하나, 여기 있는 사다리꼴 하나. 끝! 확인이 되죠. 그치? 그러니까 이게 잘 되는 친구들 이공계는 그냥 될 거야. 되는 애들 그냥 그대로 해. 그런데 나는 안 돼. 해놓고 나도 모르겠어. 이게 뭐지? 또 해놓고 틀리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파티클 단위로 보자고요. 파티클 단위. 그러니까 야, 그래, 이거 올라갔으니까 남는 거 뭐야? 아, 여기 평행사변이하고 요 조그마한 사다리꼴 있네. 이거 없네. 그러니까 이거네. 그냥 끝나는 거네. 이렇게 찾으라고. 그러니까 시험장 갔을 때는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다? 라스트 파티클. 보기 몇 개 속어. 그 다음에 이 중에서 안으로 접는 건 그대로, 바깥으로 접는 건 요 라인을 그대로 그은 다음에 파티클 파티클 이동. 그 다음에 라인 끌려가지고 또 날려. 그 다음에 맨 마지막 파티클 접고 얘가 올라갈 거니까 남는 쉐입들을 이렇게 조각조각으로 확인해가지고 문제를 풀었어요. 자, 이게 제일 쉬운 스텝이야. 요 정도는 다 맞춰야 돼. 지금 이 정도 수준으로 나온다고. 그러니까 애들이 다 맞추는 거야, 실제로. 더럽게 어려운 문제 안 나와요.